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돌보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 어제에 이어서 창세기 4장입니다. 6절부터 8절까지 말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네, 오늘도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죄를 다스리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기보다 죄의 유혹에 그만 넘어갔던 이 가인이 자신과 자신이 드린 제물이 하나님께 받아들여지지 않음에 대해서 스스로의 삶을 되돌아보지 않고 제물이 받아들여진 아벨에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피를 나눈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동생 아벨임에도 들로 나가자 말하고 쳐 죽입니다. 아벨이 없으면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본 것이죠. 참으로 어리석은 행동이었습니다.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자신에게 문제점을 먼저 되돌아봐야 하는데 아무 잘못 없는 사람을 시기하여 나쁘게 해를 가하는 일입니다. 의로운 피를 흘리게 하는 가인의 죄악의 어리석음을 보게 되는 것이죠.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가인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가인의 삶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7절에 그렇죠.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아벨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기 때문에 양의 첫 새끼를 구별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늘 먼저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반면에 가인은 하나님보다 죄가 문 앞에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고 시기하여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친동생 아벨을 들에서 쳐 죽이는 엄청난 죄를 짓고 말았던 것이죠.
여기서 우리 청년 요셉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는 보디발의 아내의 죄악된 그 유혹 앞에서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단호히 그 유혹을 거절하죠. 창세기 39장 9절 말씀에 보면 요셉이 이렇게 보디발의 아내에게 말을 합니다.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요셉은 죄의 유혹 앞에서보다 하나님 앞에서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훌륭한 믿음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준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삶이 어떻습니까? 죄의 유혹이 있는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보다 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통해서 죄의 유혹을 승리하는, 그래서 믿음의 선조의 길을 따라가는, 믿음의 승리하는, 믿음의 선한 싸움에 승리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날 하나님 앞에서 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의 유혹이 많지만 그 유혹에 넘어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그 유혹을 이겨나가는 삶이요, 유혹에 끌려가는 죄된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들을 잘 감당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